제20장. 나아마 사람 소발이 또 대답하여 말했다. 그러므로 불안하게 생각하다가 내가 대답하기로 했네. 내 속에 아픔이 가득하기 때문이라네. 나를 수치스럽게 꾸짖는 말을 듣지만 내게 깨달음을 주는 영이 내게 대답해 준다네. 그대는 알지 못했는가? 이전부터 내내 이러했던 것을. 그분이 사람을 땅 위에 두신 때부터 말일세. 악인들이 기뻐 외치는 소리는 오래가지 않고 사람을 멀리하는 사람의 즐거움은 잠깐뿐이라는 것을. 그가 하늘에 닿도록 높아지고 그의 머리가 구름에 미친다고 하세. 그렇더라도 그는 자신의 똥처럼 영영 망할 것이라네. 그를 본 적 있는 사람들이 그가 어디에 있는가 하고 말할 것이라네. 그는 꿈처럼 날아가 버려 사람들이 그를 찾을 수 없고 밤에 본 환상처럼 그를 떨쳐버릴 것이라네. 그를 주의 깊게 보았던 눈이 다시는 그를 볼 수 없고 그의 자리가 더는 그를 굽어 살펴주지 않을 것이라네. 그의 자식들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구걸하고 그는 자기 재산을 제 손으로도 도로 내놓을 것이라네. 그의 뼈에 젊음의 힘이 가득하지만 그의 힘도 그와 함께 흙먼지 위에 누울 것이라네. 악이 그의 입에 달콤하다고 하세. 그래서 그가 그 악을 제 혀 밑에 숨겨둔다고 하세. 악을 아까워하여 버리지 않고 입천장 한가운데 붙들어 두었다고 하세. 그렇더라도 그의 음식이 그의 창자에서 달라진다네. 그의 속에서 살무사의 독이 된다네. 그는 재물을 삼켰다가 토해낸다네. 하나님이 재물을 그의 배에서 빼내신다네. 그는 살무사의 독을 빨고 뱀의 혀에 목숨을 잃는다네. 그는 물길을 보지 못할 것이라네. 꿀이 흐르는 강과 요구르트도 보지 못할 것이라네. 수고하여 거둔 것을 도로 내놓아서 먹어보지 못한다네. 맛봤고 얻은 것이 있어도 써보지 못한다네. 그는 가난한 사람들을 짓누르고 내팽개쳤기 때문이라네. 자기가 짓지 않은 집을 빼앗았기 때문이라네. 그는 자기 뱃속의 편안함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네. 자기 욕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기 때문이라네. 그가 집어삼키는 데서 벗어날 사람이 없다네. 그러므로 그의 넉넉한 삶은 오래가지 못한다네. 가득 차 넘쳐 흐를 때에도 그에게 어려움이 닥친다네. 고통을 주는 사람의 손길마다 그에게 미친다네.
그가 자기 뱃속을 채우려 하면 하나님이 그에게로 노여움을 터뜨리신다네. 그에게 그의 몸에 비처럼 쏟아지게 하신다네. 그가 쇠 무기를 피해 달아나더라도 놋활을 쏘아 그를 꿰뚫을 것이라네. 등에서 화살을 뽑아낸다 해도 번뜩이는 촉이 쓸개에서 나올 것이라네. 무서움이 그를 덮칠 것이라네. 어둠이 그가 쌓아둔 것을 온통 뒤덮고 부채질하지 않아도 타는 불이 그를 집어삼킬 것이라네. 그의 천막에 남은 사람들에게 재난이 닥칠 것이라네. 하늘이 그의 허물을 들추어내고 땅이 그에게 맞서 일어날 것이라네. 그의 집에서 생산한 것이 거센 물에 쓸려가 버릴 것이라네. 그분이 분노하시는 날에 불의한 사람이 하나님께 받을 몫이 이러하다네. 하나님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받아 차지할 것이라네. 제21장. 욥이 또 대답하여 말했다. 내 말을 잘 들어보게. 그대들이 해줄 위로는 이런 것이라네. 나를 참아주게. 내가 말하겠네. 내가 말하고 나서는 비웃어도 괜찮네. 내가 사람을 두고 탄식하는 것인가? 어떻게 내가 마음을 졸이지 않겠는가? 나에게로 몸을 돌이켜보게. 소스라치게 놀랄 것이야. 손을 입에 댈 것이야. 나 더듬어 생각해보면 정신이 사납고 몸이 후들거린다네. 어째서 불의한 사람들이 살아있는가? 나이가 들수록 힘도 세지는가? 후손이 그들 앞에 늘 그들과 함께 있고 후예가 그들 눈앞에 있다네. 그들의 집은 무서워할 것이 없이 편안하고 하나님이 그들에게는 회초리를 들지 않으신다네. 그들의 황소가 짝짓기를 하면 실패하는 법이 없고 그들의 암소는 새끼를 낳지 않는 법이 없다네. 그들은 아이들을 양떼처럼 내보내고 그들의 자식들은 이리저리 뛰어다닌다네. 그들은 작은 북과 하프에 맞추어 소리치고 피리 소리를 들으며 즐거워한다네. 살 만큼 행복하게 살고서는 스올, 죽은 사람들의 나라로 잠깐만에 조용히 내려간다네. 그들이 하나님께 말했다네. 우리에게서 떠나주세요. 당신의 길은 알고 싶지 않아요. 샤다이, 전능하신 분께서 무엇이라고 우리가 그를 섬기겠는가? 무슨 쓸모가 있다고 우리가 그에게 도움을 구하겠는가? 이보게나 그들의 넉넉한 삶이 그들의 손에 달린 것이 아니라네. 악인들의 의논에서 나는 멀리 떨어져 있다네. 몇 번이었던가? 악인들의 등불이 꺼진 적이, 불행이 그들에게 닥친 적이, 하나님이 분노하셔서 그들을 망하게 하신 적이, 그들이 바람 앞에 지푸라기처럼 된 적이, 회오리 바람에 휩쓸려 가는 겨처럼 된 적이.
사람이 그런 사람의 못된 짓 때문에 그의 자녀들에게 재난을 내리시겠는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벌을 내리셔서 그가 깨닫게 해야 하신다네. 그는 제 눈으로 자신의 멸망을 보고 샤따이 전능하신 분께서 내리시는 노여움의 잔을 받아 마셔야 한다네. 그 뒤에 그의 집에서 무엇이 그의 마음에 들겠는가? 그가 살 날이 끝났거든 누가 하나님께 지식을 가르쳐 드리겠는가? 하나님은 높은 사람들도 심판하시거든 이런 사람이 있다네. 죽을 때도 힘이 한창이고 모든 것이 안전하고 편안하다네. 허리에 살이 찌고 뼛속까지 생생하다네. 저런 사람도 있다네. 죽을 때도 마음이 쓰라리고 좋은 곳을 맛보지 못한다네. 그들은 함께 흙먼지 위에 눕고 구더기가 그들 위에 덮는다네. 이보게나 그대들의 생각을 내가 알고 나를 해치려고 꾸미는 음모도 안다네. 그대들이 말하는군. 지체 높은 사람의 집이 어디 있는가? 불의한 사람들이 머물던 천막이 어디 있는가? 길 가는 사람들에게 그대들은 물어보지 않았는가? 그들의 특징을 눈여겨보지 않았는가? 악인이 살아남는 것은 불행한 날을 위해서이고 그들이 끌려가는 것은 진노의 날을 위해서라네. 그가 걸어온 길을 그의 앞에 들이댈 사람이 누구인가? 그가 행동한 대로 갚아줄 사람이 누구인가? 그는 무덤으로 옮겨지고 사람들이 묘지를 지킨다네. 도랑의 흙더기가 그에게 달콤할 것이라네. 모든 사람이 그를 뒤따르고 그보다 앞서 그러했던 사람도 셀 수 없이 많았다네. 그대들은 어떻게 그런 헛된 말로 나를 위로하려 하는가? 그대들이 해주는 말은 도무지 미덥지 않다네. 제22장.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또 대답하여 말했다. 하나님께 사람이 쓸데가 있겠는가? 슬기로운 사람도 자신에게만 쓸데 있을 뿐이거든. 샤따이, 전능하신 분께 기쁜 일이 있겠는가? 그대가 올바르다는 것이 그분께 이득이 되겠는가? 그대가 그대의 길을 흠없이 걷는다는 것이 그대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고 해서인가? 그분이 그대를 나무라지는 것이 그대와 함께 재판정에 들어가는 것이 그대의 악함이 지나치지 않은가? 그대의 잘못에는 끝이 없는가? 그대가 형제 자매를 까닭 없이 볼모로 잡았고 헐벗은 사람들의 옷을 벗겼거든. 지친 사람에게 그대가 물을 주어 마시게 하지 않았고 굶주린 사람에게 음식 대접하기를 마다했거든.
힘이 있어 땅을 소유하고 사람들에게 존중받으며 거기서 살아왔거든. 남편 여인 여자들을 그대가 빈손으로 내보냈고 부모 없는 아이들의 팔을 부러뜨렸거든. 그러므로 그대의 둘레에 올가미가 놓이고 무서운 마음이 갑자기 그대에게 생길 것이네. 아니면 어두움을 그대는 보지 못하는가? 그대를 덮어버릴 큰 물을. 하나님이 하늘 높이 계시지 않은가? 맨 위에 별을 보게나 얼마나 높이 있는가? 그대의 말이 이러하네. 하나님이 무엇을 아시나? 짙은 어두움 가운데서 판가름하시나? 구름이 그분을 가려서 그분은 보시지 못하셔. 하늘의 둥근 천장을 거닐기만 하셔. 그대는 옛길을 지키려는가? 불의한 사람들이 밟던 길인데. 그들은 그럴 때가 아닌데도 사라져버린다네. 그들의 터가 강물에 휩쓸려 가버린다네. 그들은 하나님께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라네. 우리에게서 떠나주세요. 샤따이, 전능하신 분께서 그들에게 하실 일이 무엇인가? 그분이 그들의 집을 좋은 것으로 가득하게 해 주셨다. 그래도 악인들의 의논에서 나는 멀리 떨어져 있다네. 의로운 사람들은 보고 기뻐하며 잘못 없는 사람들은 그를 비웃는다네. 우리와 맞서는 사람들이 정말로 뿌리 뽑혀버렸고 그들에게 남아있던 것은 불이 삼켜버렸다네. 맺힌 것을 풀고 그분과 사이좋게 지내게. 그렇게 하면 그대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이야. 그분이 입을 열어 베푸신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그대의 마음에 담아두게. 샤따이, 전능하신 분께로 그대가 돌아오면 그대를 세워주실 것이네. 그대는 나쁜 것을 그대의 천막에서 멀리해야 하네. 금돌을 흙먼지 위에 버려두고 마른 시내 바위 가운데 오피르의 금을 버려두게. 그러면 샤따이, 전능하신 분께서 그대의 금돌이 되시고 그대에게 높이 쌓아둔 은이 되실 것이네. 그때 그대는 샤따이, 전능하신 분 때문에 즐거워할 것이고 그대의 얼굴을 하나님께로 들 것이네. 그대가 그분께 기도하면 그분이 그대의 말을 들을 것이네. 그대는 단단히 약속드린 대로 해야 하네. 그대가 무엇을 결정하면 그것이 그대에게 이루어질 것이고 그대가 가는 길에 빛이 비칠 것이네. 오만하다고 그대가 말하는 사람은 그분이 낮추고 풀이 죽은 사람은 구해 주실 것이네. 잘못이 없는 사람도 건네주실 것이네. 그대의 손이 깨끗한 덕분에 그가 목숨을 건질 것이네.
제23장. 욥이 또 대답하여 말했다. 오늘도 나는 대드네, 탄식하네. 내 손이 무서워 한숨이 나네. 그분 만나 뵐 길을 알아서 그분 계시는 곳까지 나아갈 수만 있다면, 그러면 내 사정을 그분 앞에 밝히고 내 입으로 받아칠 말을 알을 텐데, 그분이 나에게 대답하실 만큼 말씀을 알 텐데, 그분이 내게 무엇을 말씀하실지 깨달을 텐데, 그 힘으로, 큰 힘으로 그분이 나와 다투시겠는가? 아니야. 그분은 참으로 나에게 마음 써 주실 것이네. 올곧은 사람이 거기서 그분과 다툴 것이네. 나를 판가름하시는 분께로부터 나는 영영 벗어나고 싶다네. 이보게나, 내가 동쪽으로 가도 그분은 계시지 않고 서쪽으로 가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하네. 그분이 북쪽으로 옮기셔도 내가 눈여겨보지 못하고 남쪽으로 방향을 바꾸셔도 내가 보지 못하네. 그러나 그분이 내 길을 아신다네. 나를 검증해 보셨다네. 내가 황금 같음이 드러날 것이네. 그분의 발자국을 따라 내 발길을 옮겼다네. 그분의 길을 지켜 벗어나지 않았다네. 그분이 입술로 내리신 명령을 저버리지 않았다네. 그분이 입으로 하신 말씀을 내 가슴 속에 간직했다네. 그러나 하나님은 한결같은 분이시네. 누가 그분을 막을 수 있겠는가? 그분은 하고 싶은 대로 하신다네. 나를 위해 정해두신 일을 이루신다네. 이런 일이 그분에게는 많다네. 그러므로 나는 그분 앞에서 깜짝 놀랐다네. 깨닫고 보니 그분이 무서워진다네. 하나님이 내 용기를 꺾으셨고 샤다이 전능하신 분께서 나를 어쩔 줄 모르게 하셨다네. 내가 망한 것은 어둠 때문도 아니고 내 얼굴이 깜깜함에 뒤덮였기 때문도 아니라네.